만약에 그 여성분이 나한테 마음이 있다.
예.
이 분.
이 분!
<laughs> 이 분.
구독!
좋아요.
예, 부탁드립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예.
자.
이쯤 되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예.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그렇죠. 이거 돈 안 드는, 돈 안 들어요.
네, 홍보니까. 네.
우리 돈 달라는 소리 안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
그죠? 예, 그래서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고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산페르난도로 갑시다.
뜬금, 뜬금없이 밑도, 밑도 끝도 없이 밥 먹다가 산페르난도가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자, 산페르난도를 가는데,
네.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는.
그걸 잘 모르는, 그러니까 잘 모르는 곳에 가서 얘들이 보이는 반응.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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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터치, 첫 번째 터치를 한다. 예, 그러면, 어, 제가 지정을 할게요.
네, 네.
지정을 할게요. 허벅지를 터치를 한다. 이것도 분명히 성신호 맞죠?
그렇죠.
맞죠?
네,
좋다. 그러면 허벅지를 터치한다.
네,
자, 원장님 생각에 원장님이 앉히는 파트너가 허벅지를 터치하는데 몇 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까?
네, 네, 네. 만약에 그 여성분이 나한테 마음이 있다.
예. 예.
이 분.
이 분!
<laughs> 이 분. 이 분.
야, 아, 진짜 이 분요?
네, 이 분이면.
좋습니다. 그러면, 자, 오늘 술은 저희 제작자가 사줍니다. 밥이랑. 예, 그러면 가서 먹는 거 있죠.
음. 네.
자, 내기입니다.
네 개.
이 분 만에, 이 분 만에 옆에 앉은 여성이 원장님의 허벅지를 터치를 한다.
자, 아, 이 분 만에. 음. 음. 음.
그러면 제가 사겠습니다.
네.
자, 이 분이 넘어가면 원장님이 사는 겁니다.
<laughs> 네. 어. 뭔가가 말리는 것 같긴 한데.
오케이.
<laughs> 좋아요. 한번 그냥 재미니까.
그렇죠? 오케이. 예, 재미니까.
어, 어, 그러면 나도 뭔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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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있어요.
저 뭐 전혀 사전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 진짜로 가서 그나마 나한테 호감이 있을 것 같은 사람을 고를게요.
점점, 정말, 정말 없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래요? 어, 당연하죠.
어, 뭐, 그럼 상관없죠. 예.
어, 예.
나한테 호감이 있을 것 같은 사람을 골라서 내 옆에 앉으면 그 여성분의 손이 나한테 터치.
예. 음. 음.
사실 나는 아무데나 이 표현을 쓰고 싶긴 한데 무릎이라고 했으니 내 무릎에 손이 이 분 안에 올라가면 오늘은 내가 승자입니다.
음. 예. 예. 그렇죠. 당연하죠.
네, 네.
승자죠. 이 분이 넘어가면, 아, 자기 승자다.
<laughs> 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예.
근데 그건 봅시다. 이 분이 넘어가도 손이 안 올라올 수도 있고 그냥 오 분간 좀 봐봅시다.
음. 아, 그렇죠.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일단, 일단, 일단은, 일단은 보겠습니다.
아, 아. 예.
예, 일단은 말없이 두고 보겠습니다.
음, 근데 뭐 내, 나한테 올라올 수도 있지만 김프로한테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또 김프로한테 이 분 안에 올라가도 그건 내가 승자야.
그죠. 어, 어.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러네.
맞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요거, 여러분들 관전 모드입니다.
네.
관전 모드. 첫 번째, 예, 자, 허벅지 터치를 한다.
네. 음. 자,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어. 음.
어, 필리핀 여성분들이 우리 둘 중 누군가의 허벅지에 손이 올라온다.
예. 음. 예.
이 분 안에. 그럼 오늘은 제가 승자입니다.
네. 그렇죠. 자, 두 번째 관전 모드.
음.
촬영이 뭐 시리즈가 나갈지 아니면 단편으로 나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어, 나가는 동안 우리가 지금 촬영하는 시간 동안 cute라는 단어가 나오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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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는, 이건, 이거는 어렵다.
야, 이거 한번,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예, 예, 예. 어, 어렵죠, 어렵죠.
아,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기간이라든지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뜬금없이 저쪽 여성분한테 해서 cute라는 말이 나온다.
예. 그렇죠, 그냥, 예. 음.
음.
그러면,
야, 그거는 근데 대박인데.
엄청
<laughs>
그냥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뭔가 용기를 심어주기 위한 걸 수도 있죠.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필리핀 여성과 결혼을 하려고, 국제 결혼을 하기 위해서 어, 필리핀에 온다라고 했을 때 이 정도의 나이 차이, 저희들 나이 대 대충 아실 겁니다.
네. 음.
사십 대입니다.
네.
나이 차, 예, 나이 차를 어느 정도 극복을 하고 이십 대 초반의 애들이 어, cute라고 그러면서 뭔가, 그렇죠?
아슬아슬 하십니다. 네.
뭐 호감을 표시한다.
접근을, 호감을 보인다면, 그건 솔직히 cute 정도면요, 거의 결혼까지 가는 거예요.
예. 그렇죠.
네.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볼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요번 촬영은 여러분들 정말 눈과 귀를 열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거는 진짜 정확하게 약속을, 그러니까 말씀을 드리고, 왜냐면 저희가 지금 어떠한 사전에 어떠한 게 전혀 없는 상태고, 지금 식당도 그냥 와갖고 뜬금없이 얘기를 시작을 한 거라, 사실은 지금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만들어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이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없습니다. 그렇죠. 아, 이대로 정말 우리 리얼하게, 예, 리얼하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리얼하게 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우리 밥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Ay, Majestic.
Ikaw?
Yeah?
자,
And and this one.
Ikaw?
Thank you. Maybe yung butter niya. No, it's yours.
용.
This one. It's already.
What issue?
Um, okay, how are you?
Anong punasan ko?
I'm fine.
Thank you. You have sick last time we talked. What happened?
Oh yes. Huh?
What happened?
I'm cough kasi.
You too. You have sick.
<laughs>
Why?
Right?
Sick. Are you happy to see me, Char?
Huh?
Of course.
Yeah, I don't know our in
Why? You have the
Drinking too
in office in
Because of the
much cold water.
office in office virus meron.
weather. Because of the weather.
네, 이미 들어왔어. 그래서 끝났어 벌써.
왜 왜 왜 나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laughs> 왔다 갔어. <laughs> 이미 왔다 갔어.
어? 예?
이미 손이 왔다 갔어.
이미?
어, 카메라에 잡혔지.
Sana eh, fifteen is na yung last na punta nila.
에?
어.
They more
그거 이미 끝나버렸잖아.
they more right?
<laughs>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 세 번이 그랬는데.
에이? 에이 딸락.
Ay, talaga.
Basta.
You eat pancit bihon?
Slowly.
Why?
Kasi kukunin mo daw yung ano.
Slowly야.
It's really good, right?
Ah, okay.
It's Filipino uh, now.
아, 오늘 되게 조용한데 왜?
Why?
Why so silent today?
That's good.
No?
No?
Because you always go outside, that's
No?
I'm not
오.
why you have a seat.
silent for today. Today I'm going to, you know,
Ah.
Diba?
I'm going to talkative again.
Oh, and then the weather, the weather here, it's changing.
Because hello vlog.
Because we're on vlog.
나도 조금 전에 터치가 들어왔는데,
응.
In evening, it's so cold, and then in the
야, 이거 제가 이 분 안 걸린 것 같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
day, it's so sunny.
Wala yung tayo
편집해보면 알 것 같은데 이 분 안 걸린 것 같네.
응.
어, 진짜 이 분 안 걸린 것 같아.
이분이, 이분이 뭐야?
첫 번째 미션은 끝났는데 다음 미션 한번 봅시다.
예.
다음 미션 지금 기억하죠?
어.
지금 아까 했던 말.
어.
예, 어, 쉽지 않지.
아, 그- 그거는 쉽지가 않지. 그걸, 그거는 의도를 해서 얘기를 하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나중에 이제 자연스럽게.
How have you been?
I'm good.
응?
Nothing.
No, nothing.
Just like usual day working.
음.
Yeah.
Why, why, why you change color?
What What happened?
Yeah, because I look
What?
You are more
young.
Look young?
than before.
아, black color is
Yeah, that's why I
Oh,
young?
changed.
really?
Yeah.
Yes.
You look young.
That's why I need to like older.
You're so funny.
어.
No, no.
Don't be like that.
Me and my color, uh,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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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ek, I just
Why you so busy?
아, 오늘 management 갔어요.
changed my color into black.
I don't know. I, I
It's good to me.
어, so beautiful.
that's what they say.
Mm. They so busy.
Oh, really?
They say that I'm like more beautiful.
She's starting like talkative again. What's that?
에.
No, today I'm already expired.
Like, you know, your
My English is,
에. 에.
our English is already expired.
you know.
It's already fifty M B.
어. 자, tagay hanggang mamatay.
Ciao.
Oy!
Tagay, hanggang
아, 예.
Shot kuno!
mamatay.
Tagay hanggang
미친 그 사랑했던 기억이 Sayang na sayang talaga.
Is that for work? Sayang Sayang na sayang.